마련해 주신 우리 사랑하는 어르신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이제 어디 가든지 사람이 5명 이상만 모이면 큰절로 저를 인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인사하기 전에 잘하는지 먼저 보고, 몸 한번 풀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지요? 네. 잠은 안 오지요? 네. 오늘의 주제는 잘 웃는 인생이 아름답다. 아니, 나는 내가 글씨를 잘 모르는데 벌써 글씨를 아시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몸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소개해드리면 이제 예스 행복 아카데미 원장, 그러니까 펀 리더십, 즐겁게 사는 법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형곡동 형곡프라자 2층에서 월 2회 제자들과 함께 연구하고 또 제자를 가르치고 그런 걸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잠시 멈춰서 제 이름이 쏙 들어갔어요. 이제 여기 또 오면은 아마 또 유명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은 이렇게 쭉 있지만 지난해에 또 안내해 드렸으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뭐 장수대학 전문 강사이고 특히 새마을 지도자 강의를 박근혜 대통령 때 전국으로, 그리고 경상도 일원 또 강원도까지, 저 전라도 여수까지, 그리고 충청도까지 이렇게 새마을 교육을 또 했고, 그래서 이런 것만 잠시 안내해드리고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안내해드리고, 자, 이제 누워있어도 숨만 쉬면 이 노래는 누구라도 할 수 있는 노래인데, 저는 노래 강사가 아니고 우리 어르신들 뇌를 건강하게 만드는, 뇌를 예쁘게 만드는 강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를 잘 따라하시면 20살 내가 되고, 안 따라하시면 70살 내가 된다. 그런데 70살 내가 이미 되어 있으신 분도 저를 따라하게 되면은 20살 내로 변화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좋지요? 그러면 시작할까요? 준비됐나요? 아니, 뭐 동생 보고 됐어요 이러면 어렵잖아요. 됐다 이래야 되지. 자, 준비됐나요? 시작할까요? 해라. 자, 네 맘대로 해라 그래요. 시작할까요?
그래도 말도 잘 들어요. 그런데 특별한 거는 다른 데 가면은 저 대구에 가면은 구청이나 또 평생교육원이나 이런 데 가면은 아버님들을 있잖아요. 200명 중에 여기 우리 지금 계시는 반도 안 옵니다. 300명 계시는 데 가면 저 뒤쪽에 앉았다가 끝나기도 안 했는데 종치기 전에 벌써 설설설설 가시는 분이 아버님들 계세요. 그런데 이 구미는 다른 저 광역시보다 배 이상 오셨어요. 우리 아버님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자, 그러면 출발합니다. 어? 절부터 안 해, 절부터. 자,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어르신들, 아버님, 어머님, 어르신들에게 무병장수, 천수를 누리시고, 천수가 혹시 몇 살인지 아세요? 어? 1000살. 예. 아이고, 오래 사세요. 아, 천수는 150살이래요. 자, 150살까지 건강하게 즐겁게 사시기를 바라면서 아들, 딸, 자녀들의 대표 회장, 낮에는 태양, 밤에는 달, 육지에는 촛불, 바다에는 등대 같은 머시막, 양기 주고 기품 주고 영원한 젊음과 건강, 웃음을 드리는 양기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음악 안 하고 사람 있잖아요. 가장 소중한 사람이 현재 누굴까요? 아, 야, 대단하시죠. 박사님이 또 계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누구야? 그 다음에. 뭐 당연히 나는, 자, 옆에 있는 친구. 나는 바로 보이는데 옆에 친구는 일부러 돌아봐야 보이죠? 그러면 몸값이, 자기 몸값이 얼마인지 아시는 분?
51억.
오, 51억. 야, 여기 또 박사. 제 강의를 혹시 들으셨나요?
예, 그 많이
<laughs> 아, 예. 51억이래, 51억. 그런데 조금 비싸고 건강하신 분은 61억이래요. 자, 저를 보고 옆에 친구 보고 61억에 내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해보죠. 시작. 자, 이번에는 양쪽에 122억이 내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 그러려면, 자, 따라하세요. 하늘, 땅, 우주, 기운을 받자. 잘하니까 설명 없어요. 자, 오른손. 자, 내리면서 하, 양손, 하, 왼손, 하, 양손, 하. 이게 천기예요, 천기. 입을 크게 벌릴수록 하늘의 기운이 내 몸에 들어오는 거야. 자, 천지인 웃음이라고 그래요. 자, 연속으로 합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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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시작.
아, 예, 막 너무 많이 먹으려고 구석으로 당기는데, 우리 뇌는 좌측손, 우측손, 좌측발, 왼발이 교차할 때 내 머리에 가장 에너지가 좋아진대요.
힘이 없다.
전기가 잘 소통이 된다. 자, 한 번만 더 해요. 한 번 더. 자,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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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이고, 하늘 기운. 자, 이제 우주의 기운. 땡기면 돼, 땡기면. 자, 오른손 땡기고, 양손 땡기고, 왼손 땡기고, 양손 땡기고. 입을 크게 벌릴수록 돈이 많이 들어가요. 건강. 자, 하, 하. 아이, 좀 시작하면. 아무리 좋아도 빨리 먹으면 은차요. 천천히. 자, 내가 시작하면 하시라고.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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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잘하니까 세 번 연속으로 합니다. 자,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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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뭐야? 우리 아버님이 막 두 손을 알파리를 막 들고. 아, 좋아요. 자, 이걸 뭐 규칙이 안 맞아도 우리 뇌는 움직이기 위해서 있어요. 자, 고기 잡는 법을 알려드리니까 집에 가서 심심하면 땡겨, 땡겨. 자, 이제 땅 기운, 땅 기운. 지금은 세면 포장을 해서 땅 기운이 잘 안 올라오는데 저희 어머니는 땅 기운을 많이 받아가지고 예전에는 이 꼬쟁이 있죠? 이걸 입고 밥 메고 일을 많이 해서 알을 7을 낳고 91세까지 치매 안 걸리고 건강하게 사셨어. 근데 요즘에는 이게 일부러 안 올리면 땅 기운이 안 올라와. 시기 올려야 돼. 시기. 입을 크게 벌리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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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시작. 예, 박수 세 번 시작. 하나 둘 셋이 아니고 수준이 좀 서울 가면 입을 벌려야 돼. 하나 둘 셋은 유치원이고 입을 크게 벌리고 박수 세 번 시작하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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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한 번에 500만 원 들어와요. 박수 한 번 시작. 한 번 하라고 그랬는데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그러면 너무 잘하시니까 제가 박수를 한 번씩 빼는 거예요. 내가 박수 세 번 하고 몇 번 쳐야 돼요? 그렇지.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다 틀리면 안 돼요. 틀리면 집에 가야 돼. 틀리면. 자, 다섯 번 하면 몇 번 쳐야 돼요? 요게 순발력이야. 요걸 잘하면 화장실에 가서 절대 안 넘어져요. 자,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세 번 시작! 이야, 대단하시네. 전국에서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 예, 잘하셨어요. 자, 이제 치매 예방 운동 아주 쉽고 집에서 늘 하셔야 돼요. 이거는. 참 좋아요. 이 운동이 아마 제일 좋은 것 같아. 자, 옛날에 하는 걸 안 잊어버리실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 갖고 준비!
여러분 앞에 준비.
아니, 우리 선생님이 교수 하시고.
자, 열고 닫고 준비하면 아싸 합니다. 자, 열고 닫고 준비. 아싸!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아니, 시작하면 시작이야. 자, 우리는 잘하시기 때문에 바로 9번을 해야 돼. 9번. 근데 한 번, 두 번이 아니고 크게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요게 9번이에요. 자, 갑니다. 틀려도 괜찮아. 열심히 소리를 크게 지르는 사람이 오래 살아요. 자, 9번 시작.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박수 3번 시작. 자, 잘 못해도, 자, 요런 게 순발력이에요. 순발력. 그래서 테스트 요런 걸 잘 하시면은 치매 안 걸리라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자, 말을 따라해야 돼. 말소리가 크신 분은 다른 사람보다 5년 더 살고, 키가 여기서 제일 작으신 분은 다른 사람보다 3년 더 살아요. 송해 선생님 키가 커요, 작아요? 오래 사시잖아. 나는 키가 커가지고 그렇게 못 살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웃음을 배워가지고 150살 산다고 유서에다가 딱 써놨어요. 내가 유서 쓰는 법도 배웠거든요. 그러니까 키 작다고 원망하지 말고 내가 오래 산대 이래가 열심히 운동하셔야 돼. 아셨지요? 네. 그래서 자, 따라합니다. 우리 뇌의 건강은? 그렇지, 말을 따라하셔야 뇌가 알아들어. 우리 뇌 건강의 핵심은? 우리 뇌 건강의 핵심은? 손에 있다. 손에 있다. 손을 많이 쓰면 뇌 건강은 물론이고 뇌를 젊게 한다. 화이팅! 해보자! 해보자! 그래서 여기 보면 있는데, 좀 이따가 구매해드리고, 자, 이제 그러면, 자, 기억력 테스트 들어갑니다. 기억력 테스트. 공부를 너무 잘하시니까 속도가 빨리 가니까 좋아요. 자, 갑니다. 자, 기억 잘하셔야 돼. 머리 1번. 자, 두 번 안 해도 되겠지요? 네. 좋아요. 자, 하다가 잊어버리면 막 따라가면 돼, 친구. 자, 머리 1번. 머리 1번. 가슴 2번. 가슴 2번. 여기는? 3번. 아니, 이름을 대야지. 무슨 배? 꿀배. 그래, 꿀배 하신 분은 오래 살아. 똥배 하면 안 돼. 자기 배를 똥배, 똥만 돼. 여기는 세상에서 제일 내 몸을 가장 잘 아는 의사가 있어요. 요 의사가 시킨 대로만 하면 절대로 건강해요. 병원에 안 가도. 잘 생각해 보세요.
나중에 또 불러면 내가 그거 알려드릴게. 여기는 알아서 다 정리해주고 다 해. 요것만 잘 보시면 절대로 안 아파. 내가 해보니까 그래요. 자, 그 다음에 꿀백 3번. 자, 다리 4번. 따라하세요. 다리 4번. 손 5번. 발 6번. 자, 내가 짚으면 몇 번 몇 번 해야 돼요. 100, 5, 1, 5, 6번. 그럼 가자. 자, 박수 손. 2번, 5번. 3번, 2번.